I want you back into my life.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 I really don't care.
왔대. 친구 왔대. 여러분들은 곧 저희 불알 친구들을 한 명 한 명씩 보게 될 키요. 아. <laughs> 우와, 사.
好久不见啊！我操！
아이야.
哎呀，
<laughs>
没事，还有就行。 <laughs>
여러분들, 아, 저 중학교 동창입니다. 아, 머리가 많이 나갔네, 애가. 大的是儿子.
儿子啊，
아들 한 명, 딸 한 명. 아들이 4살이고 딸이 지금 태어난 지 한 달 됐어. 아, 빡세네. 자, 여러분들, <laughs> 애들이, 어이, 세월을 비껴가지 못했네. 애들이 팍팍 늙었네, 애들이. 저랑 제일 친했던 친구예요. 제일 친했던 친구. 아, 이름이 샤오쉔이야, 샤오쉔. <laughs> 아니, 중국이네요, 중국인. 와, 아, 이 새끼 돈 벌었네. 나 얼마 전에 저쪽에 허베이 쪽에 집을 샀다 그랬거든.
New Airport 那新机场，
저쪽에 새로운 그 공항을 지었는데 그 근처에다가 집을 샀는데 살 때는 한국 돈으로 이제 평당 120 주고 샀는데 지금 평당 400이래. 아, 돈 벌었네. 역시 부동산 투자야. 물류회사에서 일하는 친구야. 물류회사에서. 아, 당연히 이 친구가 야, 이 친구 돈 졸라 많아. 여러분들 수수하게 입었죠? 개부자야, 이 친구. <laughs> 여러분들, 이 친구가 옛날에 가족들이랑 사합원에 살던 친구야. 근데 사합원이 중국에서 개발 들어가면서 정부가 얘네 사합원을 가져갔어.
他们在里边练，
그 재개발비 여러분들 들으면 여러분들 까무라칩니다, 진짜. 얘가 정말 옛날부터 그냥 베이징 사람이에요. 얘 베이징 사람이야. 저번에 본 게 한 4년 전? 3년 전?
然后你就是700万，
하하하.
<laughs> 你失去了700万。
옛날에 얘네 집 근처에 우리 엄마가 야, 월세 내지 말고 그냥 원룸을 한 개 사줄까 이랬었거든. 그때는 집 한 채에 몇 천만 원도 안 했어. 그걸 지금 사놨으면 지금 10억이 넘어, 그거. <laughs> 씨발. 아, 진짜. 옛날에 얘네들은 거기다가 집을 한 개 샀지. 집을 몇 개를 샀어, 거기다가. 얘가 살 거, 얘네 아빠가, 아빠, 얘네 가족이 살 거, 얘네 할머니가 살 거, 얘네 삼촌이 살 거, 집을 몇 채를 샀어, 거기. 다 그냥 한 개당 몇 천만 원 주고 산 거야. 그게 지금 다 10억 이상이야.
이야, 진짜 베이징이, 이게 진짜 베이징이. 아, 베이징 방찬.
对，但是股票就不行。
这两天。
而且你看这胡同走进里边特安静，没什么人，很安静。
아, 对，安静。방금 내 친구가 하는 말 들었죠? 요 며칠 이거 공기 진짜 좋은 거라고. <laughs> 요 며칠이 공기 진짜 좋은 거라고. 여러분들, 오늘 뭐 여기 스모그 지수가 150이 넘어. 이거 공기 진짜 좋은 거라고 지금 친구가 말해주고 있어요. 현지인이 말해주는 생생한 현지의 느낌. 아, 여러분들, 오늘 제 불알 친구가 원래 3명인데 제일 친한 친구, 나 합쳐가지고 총 4명이야. 우리 4명 항상 모이는데 한 명은 지금 못 와요. 걔는 지금 일본 갔거든. 그 친구가 요즘 배우를 하는데 드라마를 찍었는데 드라마가 굉장히 핫해요. 그 친구가. 그 친구는 다음 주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그 친구 드라마 촬영 현장에도 내가 놀러 갈 거야. 아, 그 친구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냐면 그냥 중국의 이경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친구 아버지 중국의 이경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친구는 옛날에 그 친구 집도 이제 이사를 갔는데 저쪽 별장으로 이사를 갔어. 베이징 안에 있는 별장이에요. 그때가 <laughs> 15년 전인가? 그때 갈 때만 해도 그 별장 가격이 거의 50억이었어. 야, 지금 그 별장 얼마일까? 야, 20배는 올랐어. 베이징 부동산이. 지금 얼마일까, 그거? <laughs> 제가 방금 친구한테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하니까 너 뭐 먹고 싶은데? 아, 다 먹자고. 뭐 먹을까, 여러분들? 하이디라오 갈래? 하이디라오? 기력 보충? 기력 보충엔 또 샤브샤브지. 지금 제 오고 있는 친구는, 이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중국 국가기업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위성 제조 공장에서 일을 해요.
神州神州系列，
위성 제조 공장. 중국에서 띄운 위성들 그 친구가 다 만들었어. 그 친구 손길이 다 묻어 있습니다. 예. 중국 국가기업인데, 처음에 그 친구 신입으로 들어갔을 때 맨날 전화 와가지고, 아, 씨발, 나 오늘도 철사 감았어. 막 이러면서 <laughs> 철사만 한 2년 감은 것 같아. 맨날 가면, 너 매일 회사 가면 뭐하냐 하니까 나 맨날 철사 감아. <laughs> 근데 지금은 아마 승진 많이 했을 거야. 지금 많이 올라갔을 거야. 신입 때 들어가면 맨날 철사 감는 거 시킨대. 제가 아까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베이징에서는 한 달에 그냥 뭐 한 200 정도 벌면 많이 버는 편이래. 베이징에서 한 달에 월급은 작아요. 물가는 졸라 센데 월급은 작아. 한 달에 200 이상, 한국 돈으로 200 이상 벌면 어우 잘 버네. 이렇게 말할 수 있대. 200 이상 벌면. 아, 친구가 한 시간이 늦네. <laughs> 아, 铁拳아.
来的，有一铁拳，哈哈哈哈，都他妈喝多了，我操，那会儿就十几岁。
옛날에 그때 이제 뭐 그때가 고등학교 때였나? 그때 이제 저희 집이 비면 친구들끼리 우리 집에서 다 모여. 그 다음에 우리 집에 플스가 있었거든. 플스로 거기서 막 이런 게임 있잖아. 막 이렇게 막 싸우는 게임. 그 다음에 슈퍼 가가지고 막 술을 한 막 8가지 막 10가지 막 이렇게 사와. 뭐 와인도 사오고 뭐 무슨 약주도 사오고 빼갈도 사오고 맥주도 사오고 막 다 사와가지고 이렇게 놔둬. 그냥 막 그걸 섞어.
야, 그걸 다 섞어가지고 진 사람이 한 잔씩 완샷 때리기야. 야, 그 게임 한 2시간 하다 보잖아. 다 취해. 아, 다 취해가지고 막 길거리 막 돌아다니고 그랬어. 아, 고등 때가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 올라갈 때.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올라갈 때 그 사이 방학이 졸라 길잖아요. 그때 우리 집이 비어 있었거든. 그때 막 미친 듯이 놀았지, 그때. 아까도 누가 말했던데 이 친구가 좀 허세가 좀 있어요. 야, 먹고 싶은 거 골라. 아, 진짜 저번에 왔을 때 이랬어. 먹고 싶은 거 골라. 왜 고르기 힘들어? 야, 이 페이지 다 시킬까 그러면? <laughs> 약간 그런 친구야, 그런 친구. 자, 여러분들, 이 친구를 소개하자면, 이 친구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베이징 와서 제일 처음으로 알게 된 친구예요. 제일 처음으로 알게 된 친구인데, 좀 뭐라 해야 될까, 굉장히 인간미가 넘치는 친구입니다.
听懂这意思了吧？
아, 굉장히 인간미가 넘치는 친구고, 그 다음에 지금 어디서 일을 하냐면, 위성 회사에서 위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朋友，
중국 국가기업이죠. 아까 말했듯이. 또 아니야.
10年了，对，10年，11 年了，快10年多了，
10年了都。아, 위성 회사에서 이제 지금 11년 차야, 짬밥이.
老员工了也。
엔지니어. 거기서 엔지니어를 담당하고 있어요. 예. 중국에서 제일 처음으로 하늘로 올라간 그 위성 있잖아.
这大家，
그 위성이랑 그 위성 시리즈 다 이쪽 회사에서 만들어요.
哎，就我做的，
다 얘가 만든 거라고 생각하면 돼.
批 发的，
근데 그게 있어. 진짜 나라에는 이게 얘네들은 그거 비밀 계약서를 써요. 그러니까 비밀 계약서. 얘가 지금 위성을 몇 개 만들었냐 이런 얘기는 못하게 돼 있어. 얘네들은 해외도 못 나가.
过那儿，
이제 뭐 밥 먹으러 갈까요, 여러분들? 이제 하이디라오 호거를 먹으러 갈 거니까.
咱到那儿还得排会儿队。
是吧？
对，还等1个多小时嘞。
对对对。거기 가면 줄도 서야 돼. 맞아. 거기 사람이 많아요. 가면 줄도 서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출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哪儿呢？快回来! 아, 친구한테 영상 메시지 보냈어요. 여기 없는 그 한 명 친구한테.
我看没啥，
얘가 지금 국가기업에 있잖아. 국가기업이 약간 좀 이제 기밀 이런 것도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권도 못 만들어요. 얘가 만약에 여권을 만들기 위해서는 고위 간부 12명의 사인을 받아야 돼. 그냥 만들지 말라는 거지. 그냥 닥치고 그냥 출국하지 마라 이거야. 여기 갑니다 오늘. 저는 감히 이게 중국 최고의 샤브샤브, 중국 최고의 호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이디라오 여러분들 도착했어.
咱们整个时间大概在1个半小时左右。
2个半小时啊! 야, 대기시간 1시간 반이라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과일 주스 제대로 간다. 와, 이거 대박이야, 이거. 과일 주스 제대로 간다, 이거. 그러니까 중국에 이 단가가 나와. 한국에서 이렇게 절대 못 먹어. 이게 주스 한 개에 3,000원, 4,000원 밖에 안 해. 생과일 주스가. 여기가 지금 하이디라오예요. 아, 이거 한번 보여줘야지. 여기 지금 이렇게 큰 매장인데도 자리가 없어. 매장이 이렇게 큰데도 자리가 없어. 저 안까지 다 매장이야. 네일샵도 여기 있어. 네일도. 이건 무료로 해주는 거야.
45도. 아주 오래된 중국의 명품 술입니다. 예. 이거 좀 비싼 거예요. 500ml. 아, 500ml로 안 될 텐데. 1리터는 마셔야 되는데. 저 친구들 외박해도 되는 거냐고요? 얘네들이 외박하자 그랬어. 얘네들이 가지 말라 그랬어. <laughs> 아, 나는 상관없는데. 난 얘네들 걱정해가지고 그냥 빨리 먹고 빨리 갈라 그랬는데 얘네들이 오늘 집에 갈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 아, 뭐 나는 뭐.
吃，开动。
그래.
听您表情分析好吃。
자, 이제 술을 오픈할 거예요.
来来来来来来来，
来자, 여러분들 건배합니다. 여러분들 첫 잔이야. 건배.
干杯干杯干杯！
여러분들 건배. 한 잔에 45도. 야, 이거 맛 좋다. 야, 술 맛 죽인다. 这么点小杯你分着喝呀？是爷们儿吗？我操，行不行啊你？건배！
来干杯！干杯，韩文怎么说呀？
건배！
干杯！
건배！
千杯不醉。
你赶紧把护照办了，跟他过去，跟他过去。
이렇게 먹으면 한 10몇만 원 나올 것 같아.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내 중학교 동창들이 어떤 사람이고 만나면 어떻게 놀고 이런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냥 간접적으로라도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아, 대륙남 친구들이 이런 친구들이구나 라고 이런 거를 조금은 보여드리고 싶었어. 여러분들 이제 방송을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